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또박이의 이쁜 아이들 볼게요. 또박이에 예쁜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색깔도 곱고 <laughs> 얼굴도 예쁘고 또바기다육 주소 좀 보고 갈게요. 또박이 다육은 부산 기장군 철마면 철마로 1068입니다. 가까운 데에 계신 분들은 쓱 오시면은 예쁜 아이들이 훨씬 많고 소개가 못 되고 여기 있는 아이들이 더 많으니까 시간 되실 때 구경 와서 예쁜 아이하고 힐링하시고 손도 잡아가세요. 오늘 요 아이는 맑은 색감이 예쁘죠? 드로잉입니다. 드로잉. 제가 이 아이를 엄청 기다렸거든요. 드로잉이 왔습니다. 드로잉이 두 가지가 왔어요. 이름은 드로잉이에요. 가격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앞쪽에 얼굴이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10,000원이에요. 아이는 10,000원. 완전 엄청 고운 살구색을 딱 띠고 있죠. 안쪽은 이렇게 연두, 진짜 지금 안쪽은 연두빛을 낼 수밖에 없는 계절이니까. 근데 여기 묵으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구색을 딱 내더라고요. 네, 그리고 얼굴 하나짜리는 10,000원인데 어쩌다 보면 자구가 조금 있는 아이도 있는데 그냥 외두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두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조금이 자구 있는 아이도 하나씩은 있어요. 근데 목대가 쭉 올라옵니다. 10,000원짜리 아이도 목대가 쭉 올라와요. 요거 10,000원인데 새 아이 요 해도 되고, 요거는 50,000원이에요. 여기 아주 묵은 아이, 목질화가 딱 되는 묵은둥이 이 아이는 50,000원입니다. 요거는 3두, 여기 요 밑에 자구 조금 하나 붙었네요. 이거는 또 얼굴은 작은 아이 두 개로 해가지고 4두로 되어 있어요. 아이고, 이거는 이렇게 4두로 제가 요거를 할까 하다가 3두짜리를 했습니다. 좋은 거는 이제 드려야 되죠. <laughs> 앞에 제가 좋은 걸 좀 했으니까. 그죠? 이거 딱 수영을 멋지게 딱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옆에 하나, 이쪽 옆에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얼큰이까지 해가지고 4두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요거 드로잉이라는 아이 군생 4두짜리 3두짜리는 50,000원이고, 이렇게 외두인데 자구 조금이 달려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거는 10,000원이에요. 저는 요것에 포트를 심을까 하다가 요거를 심었는데 영상에 올라왔죠. 가격 50,000원이고, 그리고 블루스카이입니다. 색깔이 참 예쁜 아이예요. 요것도 아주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거든요. 블루스카이 요렇게 목질화가 딱 되어 가지고 붙여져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 15,000원. 요 아이도 참 예쁘죠. 3두도 거의 3두라고 보시면 되고, 저 뒤에 보시면 4두짜리 하나가 딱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3두짜리는 얼굴이 고르게 커요. 요렇게 딱 심으면 예쁘겠죠. 저는 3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이상하게 홀수가 예쁘더라고요. 블루스카이 목대가 짱짱하게 붙여져 있는 아이가 가격 15,000원입니다. 요건 살짝 키가 작아요. 키가 살짝 작은데 목대가 더 굴레요. 요런 아이들도 이런 목대에서도 자구를 쏙 올린답니다. 이 이름은 블루스카이예요. 가격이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인기가 많았던 구미무가 다시 들어왔어요. 요거 제가 철화 색깔하고 똑같죠. 철화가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엄청 많이 만들어요. 철화는 가격이 26,000원인가 했죠. 그거 이제 풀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얼굴이 밥이 엄청 많아요. 제가 구미무 자주 보여드리잖아요. 그죠? 예쁜 모습. 지금 물은 조금 덜 들였잖아요, 여기. 근데 여기 물들미 진짜 다른 아이하고 좀 다르거든요. 구미무가 15,000원이에요. 지금 철화가 다 풀려가 생으로 많이 만들고 있는, 군생으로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철화를 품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6,000원짜리를 지금 15,000원에 품을 수 있는 겁니다. 구미무예요. 요 밑에 잎장들을 좀 싹 정리해 줘가지고 목대를 쭉 만들어서 키우면 됩니다. 가격 15,000원. 새로 들어왔는데 지금 많은 물량은 없어요. 그리고 저쪽에 신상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는 춘맹 가격은 10,000원이에요. 그래도 아직까지 잎장 끝에 딱 점을 찍고 있는 춘맹 10,000원입니다. 밑에 자구들이 엄청 뽀글이처럼 많이 달았네요. 밑에 많이 숨어 있어요. 춘맹입니다. 가격 10,000원이고 이쪽에 이렇게 얼굴이 엄청 많죠. 맑은 색감이 아직까지 예쁜 아이예요. 춘맹 가격 10,000원. 그리고 아이는 춥스예요. 춥스 26,000원. 이렇게 목대를 쭉 뻗은 춥스입니다. 이제 분재형으로 딱 키우면 예쁘겠네요. 춥스 26,000원. 여기 밑에 보면 자구를 쭉쭉 내고 있어요. 딱 붙은 아이도 예쁘지만 이런 아이를 손을 싹 보면서 키우면 멋진 수형을 만들거든요. 이 아이는 춥스예요. 가격이 26,000원입니다. 이거 물을 좀 더 드려야 되겠네요. 빨갛게 물을 뜨니까 지금은 이렇게 건강한 상태로 있다가 가을 되면 빨갛게 물을 들여보세요. 춥스 가격이 26,000원입니다. 수형을 잘 만들면 정말 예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오렌지 샤벳이라고 20,000원입니다. 핑크색 얼굴을 딱 가지고 있는데 이두가 나란히 되어 있어요. 오렌지 샤벳 20,000원. 목대가 제법 붙여져 있는 아이입니다. 밑에 잘 안 보이죠? 잎장이 많아서 이렇게 살짝 보면 목대가 딱 붙여져 있거든요. 오렌지 샤벳이에요. 가격은 20,000원이고 요거는 3두네. 아이는 3두입니다. 3두. 그러니까 먼저 하시면 3두를 하실 수 있겠죠. 오렌지 샤벳이에요. 가격이 20,000원이고, 그리고 아쿠아리스가 왔네요. 와, 아쿠아리스 진짜 예쁜데 요건 진짜 프릴이 잘 잡혔네. 아쿠아리스 20,000원입니다. 프릴이 엄청 예쁘죠. 제가 이거 옛날에 키웠는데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봤습니다. 아쿠아리스 아이도 목대를 아주 굵게 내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목대를 아주 굵게 내는 아이예요. 근데 특히나 프릴이 잘 잡혔네. 예쁘죠? <laughs> 저는 떠나보냈습니다. 안녕했는데 눈에 밟히는 아이긴 해요. 아쿠아리스입니다. 가격이 20,000원이에요. 아이, 옆에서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프릴이 너무 예쁘게 잘 잡혀있는 가격 20,000원, 프릴이 있는 아이. 그리고 백토이예요. 백토이가 8,000원입니다. 요것도 물 들이면 정말 귀엽거든요. 근데 엄청 키가 큰 아이하고 같이 딱 있네. 백토이입니다. 백토이 가격 8,000원. 너무 좋죠 이거. 엄청 밥이 많아요. 얼굴이 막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개. 백토이라고 가격은 10,000원이에요. 가을쯤 되면 여기 다 물드는 게 흑토이 요런하고 조금 느낌이 다르게 물을 싹 들여주거든요. 핑크색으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죠. 가격이 8,000원이에요. 백토이. 그리고 이 아이는 레몬로즈 철화입니다. 레몬로즈 철화가 가격이 얼마냐면 16,000원이네요. 레몬로즈 철화. 레몬로즈 달달하게 굳혀진 모습 예쁜 아이잖아요. 요거는 철화입니다. 철화. 가격 16,000원이에요. 여기 보면 부채꼴로 철화가 잘 엮여 있거든요. 레몬로즈 철화. 비를 막 맞고 다니면 안 돼요. 레몬로즈 철화 가격 16,000원입니다. 잘 엮였죠. 중간중간에 보면 쌩얼이 딱 있어요. 요거는 철화가 싹 풀리면서 쌩얼이 생겼고, 여기도 쌩얼이 딱 있죠. 예뻐요. 요거 매력 있잖아요. 레몬로즈가. 요거는 철화입니다. 16,000원. 와, 요거는 요렇게 됐네. 이쪽에 밑에 여기 쌩얼 위에 부채꼴로 싹 잘 엮여 있는 모습. 가격이 16,000원입니다. 맑은색이 예쁜 아이 16,000원. 여기는 릴리패드 초록장미죠. 초록장미 릴리패드 수형이 동그랗게 잡혀 있습니다. 8,000원이에요. 밑에 자구 두 개 쏙 달고 있고 위로 싹 동그랗게 달려 있는 모습. 이렇게 잘 답니다. 릴리패드는 이렇게 동그랗게 잘 달아요. 그죠? 릴리패드입니다. 요 DI는 수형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완전히 뒤로 쏙 다 달려있네. 가격이 8,000원이에요. 여기 와인은 펜지 철화입니다. 가격 50,000원인데 와, 대품이죠. 지금 여기 철화가 싹 있고 요 밖에는 생얼로 딱 이루어진 아이인데 들 수 있으려나? 엄청 큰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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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볼게요. 이렇게 쌩얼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펜지 철화 이제 여기에 풀리면 쌩얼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요거는 철화가 더 많이 엮여 있습니다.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긴 쪽으로 보면은 한 29cm 정도 되고 짧은 쪽은 한 20cm 정도 되는 크기의 펜지 철화입니다. 가격 5만원이에요. 지금 계절이 펜지가 엄청 예쁜 시기인데 조금 덜 달궈졌어요. 그래서 지금 달달 달궈 가지고 가을이 예쁜 모습을 봐야 될 것 같네요. 엄청 예쁘죠, 요거. 제가 아직 펜지가 없어 가지고 펜지 계속 눈여겨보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양갈래로 돼 가지고 요 밑에 철화가 딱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잎장을 싹 정리해 주면 돼요. 그런 거는 어차피 하엽질 거니까 정리를 싹 하셔가지고 심으면 됩니다. 펜지 철화 가격 5만원이에요. 이것도 사이즈 아주 좋네요. 이건 더 큰가? 비슷합니다. 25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거는 통통이 아이가 뭘까요? 아이시 그린입니다. 2만원. 통통한 얼굴을 가진 핑크색 아이시 그린 가격은 2만원이에요. 백분이 너무 사랑스럽게 물들어 있네요. 아이시 그린 가격 2만원입니다. 다 통통이로 되어 있어요. 조금 치워졌네. 아이시 그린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 이 아이는 레드 길바예요. 레드 길바 가격 26,000원. 이 레드 길바입니다. 가격 26,000원. 지금 빗물을 조금 먹였거든요. 그랬더니 막 아이들이 막 엄청나게 짱짱하죠. 빗물 먹은 거랑 이렇게 차이 납니다. 막 짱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레드 길바 가격은 26,000원. 자구들을 많이 많이 달았어요. 여기도 많이 달고 이렇게 여기도 많이 달고 레드 길바입니다. 가격 26,000원이고 요 아이 잠깐 보고 또 저쪽으로 갈게요. 이 아이는 퍼플 캔디예요. 퍼플 캔디 가격 36,000원. 퍼플 캔디 가격이 36,000원입니다. 예쁘죠? 지금 제법 물을 싹 들였네요. 자구도 어마어마합니다. 중간중간에 막 자구 다른 모습 보세요. 엄청나게 달고 있죠. 크기가 18cm 정도 됩니다. <laughs> 아이고 자구 대망이네요. 아이도. 퍼플 캔디 가격은 36,000원. 여기는 뭘까요? 강호자. <laughs> 이름이 강호자네요. 강씨의 이름이 호자입니다. 8,000원이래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처음 보는데 잎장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구가 쏙쏙 올라왔는데 와, 이건 진짜 특이하네. 무슨 범무늬 같기도 하고. 이름이 강호자라고 해요. 가격은 8,000원인데 너무 특이하게 생겼네요. 전 처음 봤거든요. 뒷모습들이 저 표범 같죠? 표범. 표범 등.
이렇게 뒷모습이 저렇게 생겼어요. 강호자라고 합니다. <laughs> 너무 웃긴다. 근데 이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까지 잘 못 봤거든요. 근데 예전에 인기가 엄청 많았대요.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하긴 해요. 그죠? 강호자 가격 8,000원이에요. 제가 못 보던 아이들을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변할까 참 궁금하긴 합니다. <laughs> 이름도 특이하긴 해요. 강호자입니다. 그 아이는 토리멘사래요. 토리멘사 7,000원. 어휴, 핑크색이 참 예쁩니다. 그죠? 계절금인가? 토리멘사라고 하는데 7,000원이에요. 이게 요즘에 많이 봄이 되다 보니까 화사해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의외로 여기 보시면 요런 종류 많거든요. 엄청 좋아요. <laughs> 많이 사가세요. 토리멘사거든요. 가격 7,000원입니다. 안쪽에 핫핑크가 예쁜 아이네요. 토리멘사라는 아이입니다. 가격 7,000원이고 미니 부다예요. 미니 부다. 아이는 5,000원. 특이하게 생겼죠. 저거랑 똑같이 생긴 거 아이가? 다르나? 피그미 달라스랑 똑같이 생겼네요. 아닌가요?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 미니 부다입니다. 요거는 이름이. 근데 생긴 건 똑같이 생긴 것 같아. 요거는 5,000원입니다. 요거 같은 긴가? 와, 이거는 희한하게 생겼네. 옆에서 막 뭐가 막 올라요. 꽃인가? 요거는 피그미 달라스예요. 피그미 달라스 제가 심었잖아요. 완전 이게 팝콘처럼 꽃이 팍 터지는 아이. 근데 진짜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생겼네. 비슷합니다. 미니 부다라고 하고 요거는 피그미 달라스. 요거는 좀 특이하게 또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같은 아이일 수도 있겠는데 제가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치솔송입니다. 핑크 치솔송 7,000원. 핑크 핑크 잎장이 올라오잖아요. 요거 토리멘사하고 핑크 치솔송 색깔이 한 아이주만 중간에 있어도 너무 예쁘겠네요. 치솔송 7,000원입니다. 핑크색. 여기는 돌기남봉옥이에요. 돌기남봉옥 30,000원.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돌기남봉옥. 아주 아주 귀한 아이가 왔대요. 요거 30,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프릴처럼 잡혀있는 요게 돌기나봐요. 돌기남방옥. 가격은 30,000원입니다. <laughs> 너무 특이하죠? 의외로 진짜 또박이는 이런 거 잘 나갑니다. <laughs> 생각보다 엄청 좋아하셔요. 그리고 요거는 빌게이츠입니다. 40,000원. 빌게이츠가 앞전에 소개했는데 여기 신품종이고 몸값도 좀 있는데도 요것도 인기가 너무 많아요. 여기 보시면 잎장이 딱 하트로 되어 있잖아요. 하트로 딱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살짝 물도 드렸습니다. 물도 살짝 드리고 요거는 보시면은 가격은 40,000원인데 이쪽에 보시면 자구가 하나 쏙 달려 있어요. 자구 쏙 하나에 달고 있고, 요거는 안 달았나? 아, 요거는 중간에서 나오나? 중간에 쏙 나오는 것 같기도 하네. 빌 게이츠입니다. 이것도 달려있다. 안 달려있나? 요 밑에 자구 밑에서 나오네. 요 밑에서 보면 자구가 나와요. 이렇게 쏙 숨어 있습니다. 빌 게이츠예요. 가격 4만원인데 진짜 맑은색 하트가 예쁜 아이예요. 신품종이고 잘 못 보던 아이가 되니까 인기가 많네요. 빌 게이츠입니다. 가격은 4만원. 하트 모양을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예쁜 하트예요. 살짝 핑크 물들인 빌 게이츠 4만원입니다. 그리고 올리브가 너무 초록둥이 올리브가 왔네요. 완전히 대품 올리브는 너무너무 인기 많아가지고 들어오면 다 완판을 하는데, 요거는 완전 초록둥이 올리브가 왔어요. 5,000원이에요. 5,000원. 초록초록합니다. 가을 돼야지 빨간색을 보이겠죠. 올리브 가격 5,000원입니다. 얘는 레몬로즈입니다. 레몬로즈 얼굴이 많은 아이가 왔는데 아직 조금 달궈지지는 않았어요. 사실 이게 철화였다가 풀렸나 봐요. 여기 목대가 철화죠. 철화에서 싹 풀리면서 이렇게 얼굴이 많은 군생이 됐어요. 철화를 품었는데 풀리면 이런 경우가 많죠. 얼굴이 많은 군생이 됐습니다. 24,000원. 아이는 24,000원이에요. 제 레몬로즈 자주 보여드리잖아요. 의외로 이 아이가 달궈지면 아주 눈을 자꾸 끄는 그런 아이거든요. 레몬로즈 가격 24,000원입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얼굴이 많이 있어요. 여기 많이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군생으로 딱 얼굴이 많은 아이 레몬로즈입니다. 24,000원. 잘 달궈가지고 요거는 사실 반그늘에서 딱 달고 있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해가 너무 많이 안 드는 장소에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니까 품어서 예쁜 모습 한번 보세요. 제가 강추합니다. 그리고 요거 특이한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미니 서우각? 미니 서우각이라고 해요. 이렇게 막 길게 쭉쭉 뻗어 있는데 좀 넓은 분에 요거를 이렇게 약간 넓은 분 있죠. 넓은 분에 탁 심으면 요 아이들이 옆으로 싹 누우면서 탁 자리를 잡으면서 꽃이 아주 예쁜 아이거든요. 미니 서우각입니다. 가격은 14,000원이에요. 지금은 살짝 물은 조금 드렸지만 요 모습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꽃도 예쁘고 하니까 그 모습을 보는 거죠. 미니 서우각입니다. 가격 14,000원. 앞전에 엄청나게 인기 많았던 원종 원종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아니고 쌩얼 무지 와이 10,000원입니다. 목대가 요렇게 좋아요. 엄청나게 좋죠. 저도 요 아이 지금 하나에 딱 품어놨는데 분갈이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네. 분갈이 영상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얼마나 예쁜지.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무지입니다. 근데 프릴이 싹 잡혀있고 돌기가 있어요. 와, 예뻐요. 그죠? 목대도 아주 아주 좋고 전체적으로 목대가 이렇게 다 좋습니다. 제가 잡는 거 주세요 하신데 거의 다 그냥 이렇게 보고 눈에 탁 손에 가깝게 집기 좋은 아이들 잡거든요. 그러니까 원종 스테이트 금 아니고 무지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전체적으로 목대는 아주 짱짱한 모습을 보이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골든빈스예요. 골든빈스 이제 제법 물을 더 많이, 근데 요거는 물을 안 빼고 계속 요 모습을 보이네요. 제 저기 분갈이 해놓은 거 제가 돌아본데 요 뒤에가 제 다이거든요. 제 것도 그렇고 이건 진짜 물을 안 빼고 요 모습을 계속 가지고 있네요. 다른 아이들은 지금 다 빼고 있는 상태인데 이 아이는 안 빼고 이렇게 예쁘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건 골든빈스입니다. 가격이 14,000원이에요. 다 목질화가 돼가지고 아주 오래된 아이거든요. 골든빈스 가격 14,000원. 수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심기 나름이에요. 품어서 예쁘게 한번 심어보세요. 아이는 로시아입니다. 포스 장렬 끝장나고 사이즈 엄청 좋은데 가격 80,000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자구도 이쪽에 달고 또 찾아볼까요? 자구를 찾는 재미가 쏠쏠한데 지금 보이는 거는 하나네요. 자구도 제법 자리를 잡아가지고 사이즈 좋죠. 로시아라고 합니다. 가격은 80,000원이고 사이즈를 조금 재볼게요. 18cm 정도 되고 높이가 14, 3, 4 정도 됩니다. 사이즈 아주 좋고 층수도 좋은 아이예요. 저 옆에 보면 물든 모습이 포스가 끝장났죠. 예쁩니다. 지금 창들 너무 예뻐요. 러시아 가격 80,000원입니다. 자구 하나에 쏙 달고 있어요. 옆쪽에. 잠시 감상을 하고 갈게요. 러시아 가격 80,000원이고 아도데스예요. 아도데스 이 아이는 앞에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얼굴이 밥이 많죠. 10,000원인데 제법 물을 들였네요. 아이도. 그죠? 지금 요런 아이들은 물을 팍팍 주면서 이따가 이제 여름에 잠을 재우면 되거든요. 아도데스 밥이 좋은 아이입니다. 가격 10,000원이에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 아이는 슈퍼노바입니다. 요거 슈퍼노바. 꽃이 엄청 예쁘게 피었더라고요. 슈퍼노바 가격 10,000원인데 요렇게 뺑뺑 둘러서 꽃을 피워요.
슈퍼노바라고 하고, 이 아이는 10,000원. 근데 이 아이가 잘 키우면 요 모습을 한다네요. 30,000원이에요. 크다랗게. 요건 좁게 해놨고, 요건 크다랗고. 근데 확실히 크니까 예쁘네요. 중간에 보이는 게 전부 꽃이거든요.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큰 사이즈가 꽃을 활짝 피우면 너무 예쁘겠네요. 그죠? 꼭 뭐 트리 같아요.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아우, 장식을 싹 해놓은 모습입니다. 요거는 10,000원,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는 30,000원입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여기는 소복하게. 이 중간에 보이는 게 전부 다 꽃 피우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슈퍼노바입니다. 30,000원이고, 레몬로즈예요. 목도리 싹 자구를 다 단 아이. 이렇게 얼마나 자구를 예쁘게 달았냐면 이렇게 달았어요. 레몬로즈. 여기가 가격 20,000원이에요. 이렇게 다 달았죠. 자구를 뺑뺑 둘러 다 달고 있는 모습 예쁘잖아요. 여러분. 수형이 참 예쁘잖아요. 그죠? 외두에 자구 싹 목도리처럼 달고 있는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귀엽죠? 오베사. 근데 오베사 이런 아이들이 정말로 가격이 좋아졌어요. 예전에 오베사가 진짜 가격대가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착해졌습니다. 가격 10,000원이에요. 여기 이제 요것도 꽃이에요. <laughs> 귀여워. 엄청 특이하고 귀여워요. 요런 거는 매니아층이 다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죠? 오베사입니다. 덩글덩글한데 여기 딱 머리에 아기들 머리 있잖아요. 조금 나는 그런 모습 같죠? 가격 10,000원 오베사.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원종방울복랑금입니다. 원종방울복랑금도 진짜 가격 착해졌죠. 여기 작지만 애들은 또 무난하고 성장도 잘하잖아요. 색깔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사계절 동안 이렇게 모습을 보이거든요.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5,000원. 아이고요, 50,000원 큰일 날 뻔했네. 5,000원. 그거는 요런 모습. 원종방울 복랑금이에요. 여기 쪼꼬미들이 쏙쏙쏙쏙 올라오죠. 가격 5,000원입니다. 귀여운 아이예요. 여기 색감이 너무 예쁜 이 아이는 애플민트입니다. 뒤쪽에 물을 요렇게 들였어요. 너무 예쁜 사랑스러운 물을 딱 들이고 있는 애플민트. 가격 10,000원이네요. 아이도 하엽을 정리하면 목줄 싹 뽑아낼 것 같아요. 애플민트입니다. 맑은 형광색을 딱 내면서 물을 예쁘게 들인 아이. 가격 10,000원. 볼까요? 여기 딱 들어왔는데 보니까 요 옆모습을 딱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애플민트예요. 가격 10,000원입니다. 한 개만 더 볼게요. 아무거나 뽑아서 옆모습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아이는 10,000원이고, 그리고 파랑새네요. 아이고, 빨강새는 아직 안 됐나? 분홍새는 안 됐나? 되고 있네.
여기 약간 핑크빛으로 물을 들였죠. 5,000원이에요. 잎장 뒤에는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목대도 쑥 만들겠어요. 파랑색 가격 5,000원이에요. 괜찮죠? 요런 아이들 정말 뭐 달달 묵혀가지고 보면 빨강새도 만들고, 저희 집 아직 안 됐지만 빨강새도 만들어 보았다가 다시 파랑새도 됐다가 그렇게 <laughs> 키우면 되잖아요. 파랑새 5,000원입니다. 아미스타네요. 우와, 외두짜리 아미스타인데 이것도 목대가 요렇게 좋아요. 목대 엄청 좋죠. 5,000원. 제 아미스타 보셨죠? 얼마나 예뻐졌는지. 이것도 입장 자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변이가 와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아미스타는 거의 이런 모습을 잘 보이더라고요. 얘는 아미스타예요. 오늘 외두인데 5,000원입니다. 한 3개 정도 딱 심으면 될 것 같네요. 예뻐요 지금. 이 모습이 참 예쁜 얼굴이 들어왔네요. 이거는 외두에 여기 자구가 엄마야 두 개인가 <laughs> 달려있네. 저희는 2개 달려 있습니다. 근데 원체 아미스타가 자구를 잘 달아요. 그러니까 합식 딱 해가지고 심어 놓으면 또 예쁜 모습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실크베일이 매다이 남았습니다. 엄청나게 예쁜 얼굴을 가진 실크베일이잖아요. 요게 매다이 남았어요. 12,000원이에요. 2두짜리 매다이, 외두짜리 매다이 요렇게 남아있네요. 지금 애플민트 제가 지나가면서 뒷모습 한번 더 보고 가려고. 너무 예뻐서 그죠? 너무 예쁩니다. 아이고 자꾸 눈길이 가네. 큰일이네요. 이렇게 또박이 이쁜 아이들 소개했습니다. 이쁜 아이 있으면 하나이만 찜하시면 돼요. 하나이만 딱 예쁘면 하나이만 찜하시면 됩니다. 드로잉이 예뻐요. 근데 하나만 딱 품고 싶어요. 그러면 이 하나이 딱 품어가지고 이쁜 다육생활 해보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